남자가 허세 부린다고 돈 많은 척 하는데 이러면 큰일 나요. 여자가 이거 눈치채고 이용해 먹거든요. 남자는 바람 피면 쉽게 걸리고 여자는 정말 티 안 나게 바람을 펴요. 남편은 내 와이프가 바람을 핀 걸 모릅니다. 그래서 여자가 돈 안 쓰는 건 남자가 원인을 제공했다고 봐요. 허세 부린다고 레스토랑 데리고 가서 괜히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먹고 일시불이요 이렇게 폼 잡는 걸 보죠. 그러면 여자는 아, 이 남자 돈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. 이 남자가 계산하겠지? 여자는 이런 생각이 머리에 박혀버린 거예요. 여자가 이런 말을 하죠. 내가 살게 얘기를 해도 남자가 아니야, 내가 남자니까 내가 낼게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행동을 한 남자들이 있어요. 남자니까 내는 게 뭐야? 남녀 평등이라며. 스스로 바보가 되기 위해 자처하는 그런 애들. 이런 애들이 집 가서 역캠 보고 학학 거리고 이런 짓을 본인이 해놓고 나중에 되면 여자친구가 돈을 안 써서 힘들다 어쩌고 저쩌고 말하죠. 갑자기 친구들 앞에서 여친 뒷담화를 까고. 아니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 지금부터라도 다음에 다른 여자 사귀게 되면 적당한 가격으로 둘이서 삼만 원, 사만 원짜리 먹으세요. 그리고 여자가 산다고 하면 알겠어, 잘 먹을게 하고 얻어 먹으세요. 남자가 뭐 내가 낼게 이런다고 여자가 막 좋아하지는 않아요. 멋있다고 생각 안 합니다. 여자는 남자가 솔직한 걸 좋아하지 허세 부리는 거 혐오합니다. 여자들 잘 들으세요. 허세 부리고 입 터는 남자랑 결혼하면 해가 망신합니다. 그리고 여자친구한테 이런 말 해보세요. 우리 자주 만나서 데이트하자. 네가 진짜 좋아. 근데 데이트 비용을 좀만 아껴서 데이트하자. 왜냐하면 취직한 지 얼마 안 된 남자들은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 여자는 눈치가 빠르니까 이해를 할 겁니다. 밖에서 번호를 따도 학생이면 학생이라고 하세요. 직장인이라고 거짓말하면 들통납니다. 다시 한번 말하는데 남자들 허세 부리지 마세요. 가오가 밥 먹여주냐? 자존심은 밥 안 먹여줘요.